안녕하세요. 저는 예찬양 단원이자 구공동기 박규민이라고 합니다. 네. 방금 목사님이 말씀해 주셨듯이 한번 나왔던 청년인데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맞습니다. 네, 한번 더 나왔고 우리 이번 청년부 수련회 때 받은 은혜를 나누려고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 먼저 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우리 이룸 청년들도 많은 은혜 받았나요? 아, 네. 어느 누구에겐 정말 오랜만일 수 있을 거고, 그리고 어느 누구에겐 처음인 수련회이셨을 텐데, 여기서 제가 받은 은혜 짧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찬양을 매우 좋아하는 청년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청년부 찬양팀을 지금 8년째 하고 있고, 그리고 금요 찬양팀도 이제 9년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이제 찬양을 좋아한다 이렇게 <laughs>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수련회 첫째 날 기도 시간에 들어오는 찬양이 있었어요. 그 찬양이 뭐냐면 우리가 같이 불렀던 그 믿음이 없이는이라는 찬양이었는데, 그 가사를 말씀을 드리면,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된 것이라. 믿음이 없어서 못 얻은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린다는 그게 가사인데, 기도 시간에 이 찬양이 들리는 순간에 제 마음 한가운데는 두려움하고 무서움이 생겼습니다. 진짜 가사처럼 어느 순간 제가 모든 해왔던 것들이 다 헛된 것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정말 다 내가 뭘 해온 거지? 이런 생각도 들면서 결국에는 제 믿음을 의심을 했던 거죠. 그래서 첫째 날은 하나님께 계속 기도했습니다. 마음의 회복을 달라고 그렇게 간구하면서 기도를 하면서 지나갔습니다. 이제 둘째 날 또 다시 기도 시간이 돌아왔고, 그리고 우리 최봉수 담임 목사님께서 기도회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또 기도를 하는 중에 또 저는 다시 첫째 날과 같은 다시 두려움과 무서움이 마음이 들었고, 정말 눈물이 흐르는 게 아니라 그냥 엉엉 울었어요. 네, 제가 <laughs> 엉엉 울었습니다. 네, 엉엉 울었는데 그렇게 운 적은 오랜만인 것 같아요. 기도를 하면서 계속 너무 무섭고 두렵고 막 진정이 너무 안 돼서 계속 엉엉 울었습니다. 근데 이제 정말 계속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와중에 이제 최봉수 담임 목사님께서 이제 안수기도를 해주러 오셨습니다. 근데 목사님의 말씀을 듣는 순간 제 마음에 평안이 왔어요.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면 그 담임 목사님께서 제 머리를 손에 얹으신 다음에 아들아, 너의 눈물의 의미를 나는 안다. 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이 말씀을 딱 듣는 순간에 그 마음이 두려웠던 마음이랑 무서웠던 마음들, 진정 안 됐던 마음들이 다 그냥 싹 사라졌어요. 그래서 무릎 꿇고 진짜 평안한 마음으로 기도를 했습니다. 진짜 저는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그러니까 매번 하는 말들일 거예요. 다 은혜 받은 청년들이 다 하는 말이고 은혜 받은 사람들이 다 하는 말인데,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을 알고 계신다라는 그 믿음을 다시 한 번 더 느끼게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간구하게 된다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거라고 확신하는 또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성경 말씀 한 구절 읽고 마무리할 건데, 우리 수련회에서도 했던 말, 나온 말씀인데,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아멘. 우리 이룸 청년들 모두 하나님의 자녀가 됩시다. 감사합니다.